Mamacita,
Mamacita.
Baby,
Mamacita.
야, 뮤지컬처럼 해주세요.
Bad Sheeran.
뮤지컬처럼요?
네네.
아 어, 어쨌든 뭐 저도 나름의
Yo lo sé, yo lo sé.
Mamacita.
어! 와, 멋있어.
나 결혼할래 배돈이랑.
아, 역시 Bad Sheeran.
오, 아니 어때요? 본인 해보니까 어때요? 마마시타.
아 저는 오글거려서 못할 것 같아요.
아, 아 너무 잘하는데 너무 잘
네.
너무 잘한다.
아유.
너무 잘 맞았습니다. 오, 멋있다. 예, 어때? 어, 형호 씨 한번 해볼래요?
저요?
네, 마마시타.
오케이.
저도 나름의
Yo lo sé, yo lo sé.
Mamacita.
어! 와, 멋있어.
나 결혼할래 배돈이랑.
아, 역시 Bad Sheeran.
오, 아니 어때요? 본인 해보니까 어때요? 마마시타.
아 저는 오글거려서 못할 것 같아요.
아, 아 너무 잘하는데 너무 잘.
네.
너무 잘한다.
예, 본인 버전으로 뭐 귀엽게 하셔도 됩니다. 예.
준비됐어요? 준비됐어요?
됐어요? 마음의 준비 됐어요?
네.
네.
같이 하나.
Yo lo sé, yo lo sé. Mamacita.
<laughs>
야, 잘 살린다.
아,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.
아,
아, 감사드립니다.
네.
됐어요? 마음의 준비 됐어요?
네.
네.
같이 하나.
Yo lo sé, yo lo sé. Mamacita.